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처음으로 장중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6월 29일 관심 종목으로서 IHQ 단기적인 측면으로 차트 분석과 주가 전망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이 현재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단타 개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만 관심 있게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일단은 중요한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때를 보시게 되시면 2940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지금 현재 이렇게 눌려졌다가 장기 이평선인 241선을 한번 깨고 이탈을 했다가 다시 이평선을 수렴하고 올라오면서 요렇게 지금 요렇게 양봉을 뽑아내주면서 그 전날에 종가였던 부근에서 지금 버티고 있는데요. 이 부분의 양봉입니다. 자, 이때 2015원까지 쭉 올라가서 물량을 소화하고 내려와 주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평선 부근에서 버텨주면서 여기서 양봉을 뽑아냈고, 그리고 오늘 1955원이라는 자리에서 버텨주고 있는데요. 이 녀석을 잠시 60분 봉으로 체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60분 봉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드려 보면 지금 현재의 흐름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60분 봉으로 보셨을 때 지금 이때의 고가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렇게 쭉 밀려 내려왔다가 지금 이 구름대 근처 이 간격이 이렇게 벌어져 있다가 구름대 근처로 오면서 지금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았을 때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매수가 가능해 보여지는 가격은 1950원에서 1945원, 여기를 1차, 그 다음에 2차는 1900원, 1900원 부분을 2차 혹은 손절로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1900원은 2차 매수 혹은 손절입니다. 그 다음에 나는 조금 더 끌고 가보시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850원의 지지 여부를 보셔야 됩니다. 이 자리는 3차 매수 혹은 완전한 손절입니다.
그래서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요 자리, 지금 현재 이제 주가가 있는 자리 1950원에서 오늘 장중에 1915원까지 내려갔었는데요. 요 부근에서 한번 접근을 해 보셨다가 단기적 관점으로 그 다음에 이제 1차 매도가는 짧게 보시는 분들은 그 전 고점이었던 2015원의 돌파 여부를 지켜보셔야 되고요. 심리적 가격인 2,000원에 안착을 하게 된다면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2,095원을 탈환하는지를 지켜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정말 짧게 보시는 분들은 1차 매도를 2,095원 보시면 되고, 2차를 2,145원, 그 다음에 3차를 2,200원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2,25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요 녀석이 이제 갭하락을 하였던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 녀석의 평단을 잠깐 보시게 되면 지금 이게 IHQ의 평단입니다. 지금 1개월 평단이고요. 지금 개인 2140원, 외국인 2115원이고요. 그래서 못해도 이 가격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3개월 평단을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현재 주도 주체는 외국인인데 외국인도 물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신다면 여기까지 보셔도 좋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차 매도 짧게 보시면은 2095, 2차는 2145원, 그 다음에 3차는 2200원, 그 다음에 4차를 2250원을 보시면 되는데, 이 아래에서, 자, 3차 안에서 매도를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1차 매수는 1950에서 1900원입니다. 여기가 1차 매수, 그 다음에 여기가 2차 혹은 손절입니다. 2차 매수 혹은 손절. 그 다음에 3차 라인은, 자, 3차 라인은 1850원. 이 부분은 3차 매수 혹은 완전한 손절입니다. 완전 손절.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이 녀석이 조금 대응이 가능하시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돼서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